세계 뉴스 국방 소식을 소개하는 위클리 뷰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총체적 난국으로 흐르고 있는 일본 상황과 이를 비판하는 일본 내부의 목소리입니다. 일본은 긴급사태를 선포한 후에도 상황 확산에 제동이 걸리지 않는 가운데 보건당국이 사람들의 접촉을 줄이는 데 애를 먹고 있습니다. 다중 밀집시설에 휴업을 요청했지만 일부 파친코가 영업을 하면서 원정 게임을 하는 이용자가 이어지고 있고 슈퍼마켓 등의 생필품을 사려는 이들이 몰리면서 확산할 것이 우려되는 상황인데요. 다시 말해 전혀 통제가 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책특별법 조치에 따라 행사할 수 있는 강제력은 제한되어 있어 일본 보건당국은 대응책 마련을 고심하고 있지만 뾰족한 수가 나오질 않고 있습니다. 긴급사태가 선포된 후 많은 상점시설이 지자체의 요청에 따라 휴업을 선택했지만 수도권의 일부 파친코가 계속 영업을 하면서 문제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이용객들이 문을 연 파친코를 찾아 지자체의 경계를 넘어 이동하면서 파친코가 확산의 온상이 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됐습니다. 관할 지방자치단체는 파친코에 휴업을 요청하거나 휴업을 지시할 수도 있으나 이를 따르지 않더라도 벌칙이 없습니다. 당국은 결국 사회적 압박을 강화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이십이일 도쿄신문에 따르면 니시무라 야스토시 경제재생담당상은 휴업 요청에도 불구하고 영업하는 파친코가 여기저기 보인다고 지적하고서 상황에 따라서는 해당 시설의 이름을 명시해 휴업을 강하게 요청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전날 기자회견에서 밝혔습니다. 요시무라 히로후미 오사카부 지사는 같은 날 기자회견에서 휴업 요청 및 지시를 무시하고 계속 영업을 하는 시설명을 공표할 의향을 표명했습니다. 하지만 이게 과연 실효가 있는 것인지 어차피 파친코에 갈 사람들에게 오히려 정보를 공개하는 것이 아니냐는 뭇매를 맞고 있습니다. 일본 사회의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십이일 산케이 신문에 따르면 지난 일일 사이타마시의 한 드럭스토어에서 오십 대 무직 남성이 점원에게 다가가 나 판정받은 사람인데 왜 정부는 나 같은 사람에게 주지 않는 거냐라며 행패를 부렸습니다. 실제로 판정받지도 않았던 이 남성은 마스크 품절 사태로 마음대로 살 수 없는 것에 화가 난 상태에서 가게 점원들에게 전파시키겠다는 말로 화풀이를 한 것입니다. 또 있습니다. 한 오십 대 남성이 달리던 전차 안에서 여성 승객에게 내가 걸렸는데 얼마 주겠다고 위협해 전동차를 정차시킨 일도 발생했는데요. 이 남성은 체포된 후에 경찰 조사에서 장난삼아 거짓말을 했다고 태연하게 진술했습니다. 게다가 지난 육일 마쓰이 시청에서는 한 육십 대 여성이 퍼뜨리기에 왔다고 주장해 한바탕 소동이 벌어지는 등 판정받은 사람을 가장해 난동을 부리는 사례가 지난 삼월 이후 상점이나 역, 구청 등 일본 곳곳에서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일본 전문가들은 평소 주변에서 소외를 당해 무력감을 느끼던 사람들이 누구나 두려워하는 말을 흉기로 삼아 휘두르는 격이라고 진단했으며 가게야마 진스케 도쿄공업대 명예교수는 산케이 신문 인터뷰에서 한마디의 말로 사회에 불안감을 안겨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이라며 외출 자제 요구와 소득 감소 등에서 비롯되는 우울감이 공격적인 언동으로 표출되는 것으로 볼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범죄 심리 전문가로 알려진 우스이 마사시 니카타 세이료 대학원 교수는 지금 상황에서는 폭탄을 설치했다고 거짓말을 하는 것과 같은 효과를 낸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판정받은 사람의 행세를 하는 것은 나쁜 짓을 해서 세상이 어수선해지는 것에 쾌감을 느끼는 일종의 유쾌범죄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일본 네티즌들은 한국에서는 이러한 범죄가 거의 일어나지 않는데 왜 일본에서는 이러한 일이 일어나는 것이냐며 자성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또 다른 네티즌은 이러한 현상은 우리가 영화나 소설 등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사회 붕괴의 초읽기와 비슷한 양상이다라고 지금 일본 사회에 대한 불안감을 표출하기도 하였습니다. 한편 지금과 같은 일본의 상황을 무능한 정부와 정치인들의 탓이라는 목소리가 나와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이번 상황은 각국에 배포된 시험 문제지다. 한국, 중국, 대만은 문제풀이에 고개를 거의 넘었는데 일본만 뒤처지고 있다. 일본의 유명한 사상가로 알려진 우치다 다스루 고베 여학원대학 명예교수가 이십이일 일본의 현 상황이 국가적인 결점을 부각시키고 있다며 이같이 진단했습니다. 우치다 명예교수는 이십삼일 마이니치 신문 인터뷰에서 각국의 상황 대책을 시험에 비유하면 같은 문제지가 배포돼 해답 찾기가 시작된 것이라고 말문을 열었는데요. 그는 유럽과 미국 상황은 심각하지만 동아시아에선 중국, 한국, 대만이 고개를 거의 넘어섰고 일본만 뒤처지고 있다면서 그 원인을 아베 신조 총리 정부의 준비 부족으로 꼽았습니다. 아베 정부가 세계보건기구의 경고 후로 이 개월 동안이나 도쿄올림픽 개최를 고집하면서 가장 필요한 준비를 거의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많은 일본 국민들은 국내 언론 보도만 보면서 아베 정부의 대책이 성공하는 것으로 믿고 있었고 해외에서 일본 정부의 불신을 품고 있는 사실은 거의 보도되지 않고 있다고 그는 주장했습니다. 그는 누구든 실패하지만 문제는 실패를 인정하고 단점을 바로잡는지 여부에 있다며 주류파가 하는 일을 비판적으로 점검하는 비주류파가 있어 실패 시 비주류파가 주류가 되는 구조가 국가의 복원력으로 작용하는데 지금 일본에는 그것이 없다고 말하며 현 일본의 자민당 독점적인 정치 상황을 비판했습니다. 우치다 명예교수는 그러면서 위기 상황에서 국민의 일치단결만 앞세우는 일본의 잘못된 정치 문화가 결국 지금과 같은 일본의 혼란스러운 상황을 만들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선택과 집중 둘 다 실패한 아베 정권의 정치 패착의 민낯이 서서히 드러나고 있는 일본입니다. 이상 위클리 뷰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